것 같은데.
네, 비면 소형기 괜찮죠. 나 드링크 6개 있으니까 가서, 어, 상관없어.
형, 미닌데 8배 줄까?
어, 여기 털려있네요.
제가 털었어.
쌍칼, 쌍칼.
오케이.
탱 한번 나누자, 탱 한번 나누자, 여기서.
무서워, 밖에서 나는 거.
저 주변에 총소리 한번 났었거든요.
이거랑 키트랑 드링크 치크 패드 수손.
차 소리.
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길 가운데, 길 가운데, 길 가운데. 아,
둘기절!
쟤 세웠나?
아, 쭉 갔어, 쭉 갔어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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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re are you from?
제가 다시 숨길게요.
아니, 이 새끼 5탄이 없어?
나 5탄 좀 써.
다 AK 들고 있네? 망했다, 이거는.
다 뚝배기가 없어, 하나같이?
죄송.
아, 다 깨버리셨어요?
<laughs>
네,
와.
죄송.
아니요, 저 2렙 뚝배기 있어요.
여기 방금 먹은 템들. 이거 나 그냥 5탄총 내리고 실탄으로 쓸게. 이거랑 M4 parts.
다 7탄이요?
이거 하면 되겠다.
응?
근데 미니 쓸 거라서 60발은 있어야 될 것 같아.
저 드링크 구상, 이거 저 많거든요.
저 새끼 진짜로 쬐나?
타미오예요, 저 지금.
아군이 다 죽었는데 그냥 쬐다고?
예. 잠만, 나한테 와봐.
줄어들었다.
자, 이 집 안에다가 필요없는 템 뿌려, 왕이야. 여기다가 뭐 별의별 거 다 뿌려놨어.
M사가 있네?
M4 parts도 거의 다 뿌려놓. 탄창 빼고 다 뿌려놨을걸?
개머리판이다.
총소리.
개머리판도 놓을게요. 아, 난 있네.
8배 버렸다.
어, 나 8배 하나 챙길게. 나 포션 둘 하나 둘이라 더 챙길 거 없어.
응.
이거 4배 하나 남는 거 뿌려놨어.
근데 우리 이거 파밍 무조건 더 해야 돼. 왜? 총소리 들렸어?
네.
어, 어.
어, 일단 차 타고 여기 가보죠. 지금 초록ping.
연료 넣을까?
네.
아니야, 좀 남겨놓을게. 일단 들고 있을게.
잠시만, 잠시만. 누구 한 명 내려봐.
허벌
쏜다.
보이지 마라.
싸우면 안 되겠다. 아, 가면 안 되겠다. 아, 싸우죠, 이거.
SW.
아까 걘가?
아닌데?
아까 개 같은데요.
아, 근데 이거 차 끌고 안쪽으로 끌고 올 수 있어요?
오케이.
아야.
엄청 가까운데?
어디서 쏘는 거지?
저 집 아닌가? 집 아니라 안 보이는 건가?
보인다. 2층 집. 차고집.
네.
해단대. 세대. 아씨, 뭐야. 헤더가 아니었네?
제가 보고 있는 곳 맞나요?
왼쪽에 있는 2층 건물집.
확인, 확인. 한명 헤드.
다운.
좋겠다.
네.
바로 죽었어요?
네.
아.
아, 아까 걔구나. 여기 있네.
뚜루루.
아,
차 여기 있네. 차도 구했다.
나이스.
차가 터져가네요.
픽숑키야. 왜 나를 건드렸어?
오.
그 새끼 바빴나 보다.
에이, 설마 SoHwaRyoung님. 눈물.
에? 3층이야?
네, 꼭대기에서 죽였어요.
네, 옥상, 옥상.
꼭대기에 있던 거 죽였어요.
와, 이 새끼 8배. 5탄은 내가 먹고.
차 또 온다.
나 우리 원 안에서, 원 안에서.
이거 헬멧 저거 한 대 맞으면 끝나는데?
어, 찾았다. 어, 이쯤?
그래도 쓸래. 멋있잖아.
어디로 가는 거지? 여기 집 간다.
왕야, 가야 돼.
저 쌍카한테 합류할게요, 일단.
오케이.
쟤네 집 내렸어요. 우리 몰래 한 이쯤에서 멀리서 차 내려가지고 기습해보죠. 뒷소리 나서 차 소리 잘 못 들을 수도 있으니까.
그럼 우리 둘은 먼저 간다. 에코 안 밟고.
네네, 먼저 가세요.
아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먼저 가기에.
아, 예, 저는 그냥 두고 세 명이서 가세요.
아, 이거 뚝배기 내구도 11 남았는데 괜히 꼈나?
죄송. 목만 쏠걸.
괜찮.
지금 집 안에 있을 거예요. 파밍하고 있을 거예요.
차 기다렸다 쏠까? 아니면 그냥 먼저 가서 덮칠까?
좀만 더 봐보죠. 만약에 컷할 수 있는 타이밍 나면 그냥 쏘세요.
나왔다.
완벽하게 사살할 수 있을 때만 쏘세요.
그냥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? 어차피 쟤네 움직일 건데.
오케이. 어, 깜짝아. 어, 바로 여기네. 얘네 나올 필요가 없는데, 이러면?
차는 빼야 돼, 근데.
오케이.
가요, 한 명. 글로.
확인. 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푸시한다?
어.
아, 나 여기 그게 없는데? 어느 집에 있는지를 몰라, 내가.
기절 컷.
조심.
새끼들 어딨냐? 집 안에 있나?
쟤네 숨어있겠죠?
어떻게 생각할? 집 하나씩 클리어해? 아니면 그냥 기다려?
네, 클리어 해야죠, 이거. 쟤네 집 밖에도 조심하세요. 안에만 말고. 이분 다 닫혀 있어요. 여기 뭔가 수상한데?
왜 없지?
없는데?
쟤 혼자 타고 왔진 않겠지?
숫자 파악 못했었지, 그럼.
우리, 네, 파악 못했었어요. 우리 다시 쇼핑 쪽으로 이동할게요. 여기는 수비하기 자리 너무 안 좋아서.
여기 5탄 180발 있어. 이거 먹고 가자.
오케이.
나 좀, 나도 필요하다.
어딨지?
구상도 두 개 있어.
전 구상 드링크 충분히 있습니다.
나도 충분해.
나 M16으로 바꿔야겠다.
차, 차, 차. 취소. 저 5탄 저것 좀 쪼개줄 수 있어요? 누가?
<laughs>
아, 저 5탄 필요합니다.
드릴까요?
저 5탄 지금 한 발도 없어요.
아, 그럼 쌍칼이랑 나눠 가지세요.
140발.
총 사운드 S방향.
네.
내가 140.
화염병 그냥 버렸어.
쌍칼 지프 끌고 갈까?
아니요.
가까운데 총소리.
근데 아직, 그러면 일단 세 명이서 먼저 보고 사람 없으면 그때 끌고 갈게요.
한번 집 확인 안 하지 않았어, 이 집?
야, 혼자 가지 마.
비행기.
이 집 확인 안 했을 텐데.
<clears throat>
지프 일단 원 안쪽으로 넣어놓죠, 그럼.
있어?
사람 발견. 195방향. 어? 아닌가? 저기 불이 붙어있는데?
아, 그거 제가 한 거예요. 죄송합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
잠깐만, 다시야 원 밖에 있네.
내가 끌고 올게. 조심, 조금만 끌고 올게. 아, 근데 이거 걸어가는 것도 괜찮겠는데?
네, 굳이.
내가 끌게. 내가 끌고 올게. 나 뭐 많아.
아니, 아니, 저도 있는데. 응. 차 필요 없을 것 같아서.
차 타고 초록핑 여기 먹어볼까요?
어.
오케이.
이거 다시야 저 혼자 탈게요. 세 명 지프 타세요.
지프도 저 뒤에 있어.
쌍칼 우리 멀어. 아직 먼저 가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, 오케이.
8배율 쓸 사람 있음?
나 있어.
그거 내가 준 거잖아.
어.
방금 치일 뻔한 거 아니야? 아, 잠시만, 여기 연료통 한 번만 넣고 가면 안 될까?
아, 그 정도.
가자. 왼쪽 SW 같은데?
왼쪽에서,
S인가?
일단 사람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능선 위는 모르겠어요.
총 사운드 W 방향.
우리 뭐 능선, 뭐지? 등산 또 해볼까요, 오늘?
아, 원 보고 봅시다. 괜찮을지 알아요.
저기 보급에 사람 있다.
많이 먼 거 아니야?
어, 많이 멀어, 여기. 저기 165 쪽에 보면은, 아, 사람, 어, 뛴다. 150, 165.
쏠게요.
지금 밀밭.
그러면.
너 저기 쏠 수 있어? 나 쏴도 돼?
쏘세요, 쏘세요.
님이 나무에 있다. 오케이. 영상 찾았고. 한 발 박아놨어. 근데 식생이 가려서 안 보여! 뭐야, 버기 탄다.
12명 남았다.
루플님 엄호갑니다.
오케이, 옥상 먹읍시다.
아까 비오 머시기 아이디 그거 조심해.
예.
M16 kill 5개 떴거든? 4개인가 5개인가.
사람이 도통 안 보이네. 올라와 있는 팀이 하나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?
어, 우리
사람 발견.
몇,
S 방향이요. 지금 쏘면 헤드샷 쏠 수 있음. 누워있어.
네, 각개 전투할게요, 우리 이제부터. 보이는 대로 쏩시다.
짱깨다.
컷.
에라이, 나만 안 보이는 건가?
저기 SE 방향.
네.
SE 120 카고팔.
120에서도 하나 쏘네요. 둘이에요. 거기에 있는 애들.
오케이.
쟤네 올라면 한참 걸리겠는데? 아, 내가 왜 보정기를 들고 있지?
아, 나도 사람을 찾고 싶다. 내 위치에서 안 보이나?
원 안에 들어와 계실 텐데.
산 반대편 S240 방향 사람 얼마든지 있을 거야. 거의 무조건.
그리고 아까 S방향에 한 명 더 있었어요. 아까 SoHwaRyoung 기절시킨 쪽에.
네. 사람 발견 쏠게요. 힛.
체크?
다운.
아, 겁나 애매하네. 우리 풀도핑 합시다. 아, 30초 할까요? 원출택 같이 들어갈까?
<clears throat>
나 드링크랑 진통제 하나, 아, 지금 포션 하나 하나 하나야.
아, 그래요? 저한테 와서 받아가실래요?
나는 나중에 할게.
좀 남는데.
이거 그리고 150 방향에서 아까 총 사운드 났어. 아, 사람 확인. 150 방향 도로가 끝, 원 끝에 나무에.
<laughs> 씨발. 나만 못 보네.
어느 새끼가 나 쏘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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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봤다. 도로 끝 나무 뒤.
한 발, 두 발.
단풍나무 뒤. 해단대.
아, 재미없어.
회복 중.
<laughs>
하나 뛴다.
확인.
단풍나무에서 나왔어요.
나왔어요? 네.
저기 뛴다.
30초 우리 풀도핑.
나 쏘네. 씹새끼들. 그만 쏴, 새끼들. 이동합니다, 상대.
네, 쟤네 뛰고 있어요.
쌍카리 깐 거지.
네네.
쌍칼, 네 연막탄 깐 앞나무 쪽에 사람 하나.
아, 나 지금 그거 없는데?
확인.
근데 자리 안 좋아, 쌍칼. 이거 하나 아니야.
뭐야?
옆에도 있다.
아, 저기다.
아,
나 어딘지 몰라.
핵이다, 핵. 핵 106, 165.
확인. 핵 확인.
핵 사망, 핵 사망.
쌍칼 살려볼게. 아, 나 사람을 못 보겠어, 지금.
괜찮아, 괜찮아, 왕이야. 일단은 게임 집중하자.
치료하고 있어.
치료 중.
차 소리. SoHwaRyoung님 너무 먼데?
저 한 명이랑,
어쩔 수 없다. 어.
가자, 앞으로.
아야, 새끼가.
우리 푸시해줘야 돼, SoHwaRyoung 견제할 때.
오케이, 오케이. 푸시 중. 어디지? 어, 차다. 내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.
확인. 기절, 하나 기절.
제가 연막 간 곳에 새끼 있어요.
둘 기절. 라스트 확인!
마지막 하나네. 나이스!
컷!
나이스.
와, 난 위에 올라가서 아무것도 안 했어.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야, 왕이야. 잘했어, 잘했어. 네가 앞에 있는 놈 기절시켜줘가지고 내가 둘 다 잡을 수 있었어.
음.
잘한 거야. 마지막에.